안녕하세요. 저는 김지성입니다. 오늘은 커넥트 2단계 텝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텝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텝텝은 이렇게 생겼고요. 뒤에 여기 전원, 스타트 번 누르고 여기 1이 나올 겁니다. 여기 1 나왔죠? 그래서 일단 아무거나 하나, 그리고 하나, 둘, 하나, 일부러 했습니다. 일부러 했습니다. 긴장된다. 핀틀로 해야지. 긴장돼. 핀틀도 안 붙는 거 봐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이 1이 나올 거예요. 예, 1 나왔죠? 오, 긴장돼. 일부러 했습니다. 일부러. 이거 일부러가 아니고 많이 긴장된다. 많이 긴장된다. 많이 긴장된다. 쭉 눌러야지.
끝났어요, 설명? 저기요?
네, 여기 이제 끝날 때 여기 전원 버튼 누르고 스타트는 안 누릅니다.
끝났어요? 아, 여기를 보셔야죠. 네. 네.
조립할 때 이 CPU 보드랑 배터리 블록 잘 고정하시고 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